갑시다. 자, 후루룩 잡죠. 3번마, 4번마. 일단은 핑크빛 뱀 나와줬고, 올라갔을 때 털은 보이지 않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무슨 덱이 요즘 각광받나요? 사실 그 덱이라는 게 자기한테 짜여진 덱이 있는 거지, 이 덱으로 가면 무조건 최고예요. 요런 거는 제가 봐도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2번마, 4번마, 6번마, 7번마 굉장히 오늘, 야, 잠깐, 오늘 분위기 좀 이상하다. 지금 4번마 분위기 이상하고 2번마 분위기 이상하고 4, 6 분위기 굉장하거든요. 요럴 때 모른다. 아모르직다. 얌마 좋구요. 야, 잠깐만, 4번마. 요런 덱에서 에이드리안 플러스 알파 나오면 최고, 안 나오고요. 3번마, 5번마. 4번마에 아우, 잠깐만, 4번마 아야메 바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4번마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아야메 좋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4번마 이런 계정이 만약에 에이드리안 나온다? 요거 심상치 않아 벌어. 4번마 진짜 땡기는데, 아하, 4번마 괜찮은데, 제발, 에이드리안, 에이드리안, 번쩍. 그렇지, 번쩍. 자, 닭털, 제발. 닭털, 제발. 털털. 어? 어? 깼다. 여러분, 진짜 이륙합니다. 진짜 이륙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뚫겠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이륙합니다. 탈리아. 일단 탈리아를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고, 린지 1돌, 그리고 아야메 가지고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제클린 1돌, 그 다음에 에이드리안. 제클린 1돌에 에이드리안에다가 미카 있고, 지오 있고, 캐서린 있습니다. 비올레트가 있어요. 아야메 있는데 비올레트 있다. 입니다. 일단 에버소울 제가 리세마라를 20여일간 하면서 진행을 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 우리 빠돌님께서 알려주신 거 에버소울 육성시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제 메인 딜러 8마리, 이거는 여러분들 많은 유튜브 분들이 말씀하셨죠.
뒤가 비었잖아.
메인 메피스토가 나왔을 때 픽업으로 메인 딜러를 뽑아서 오리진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 놔라. 이 부분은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오늘은 탈리아이기 때문에 지금은 탈리아예요. 영상을 올리는 1월 27일은 탈리아이기 때문에 사실 선택이 필요한데, 탈리아는 캐릭터만 레벨이 오리진 됐다고 좋은 게 아니라 탈리아는 유물까지도 레전더리 플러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사실 고민스러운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탈리아를 메인으로 가져가는 게 맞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사실 지금 탈리아를 가져가시는 거는 사실 좀 고민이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메인 딜러로 쓰기에는 조건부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건 어때?
지금 당장 리세마라 하기에는 사실 탈리아를 선택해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다음 픽업 때 딜러를 보셔가지고 아마 메인 딜러 8마리를 뽑아가는 거, 8마리.
많이 뜨거우셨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픽업에서는 사실 5마리 이상, 6마리까지, 6마리라고 할게요. 6마리 정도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회복의 손길로 부상자를 치료해요.
6마리를 뽑고 가시는 리세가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딜러 픽업입니다. 딜러 픽업에서는 6마리를 뽑고 가시는 리세가 정답일 것 같아요. 물론 아드리안이나 아야메를 노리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일단 당장 게임을 진행하실 분들은 딜러 픽업에서 6마리를 뽑고 가시는 리세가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이제 메인 딜러로 스테이지를 미시잖아요.
어딜 보는 거야?
미시면서 소환수들 레벨 올려주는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에픽 태생을 무리해서 레전더리까지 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뽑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는 이미 에픽 좋은 거로 레전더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나 0tier 있는데 내가 왜 에픽 태생을 가지고 레전더리를 만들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바람 감당할 수 있겠니? 이건 어때? 어딜 보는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저도 여기서 되게 난감했었고 생각이 많았었는데, 아니 나도 분명히 내가 4개 이상 모여서 레전더리 플러스까지 가능한데 왜 이걸 만들지 말라고 하지?
정확히 당신의 중심에. 늦은 뒤에는 기쁨이 있을 거예요.
고민했었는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일단 레어 애들을 레전더리 플러스까지를 승급을 시키는 겁니다. 첫 번째. 그러면 얘네들이 레벨 동기화가 되잖아요. 레벨 동기화를 한 다음에 일단은 레벨 160까지는 밀어주는 거예요. 동기화로 쓰이는 거죠.
방주의 창 기동.
그러고 나서 레벨을 160까지 쓸 수 있으면은 이제 에픽 애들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레어 소환수들이 160까지 동기화를 5마리가 다 돼버리면은 쓸 수가 있잖아요.
섬멸 모드 해제.
아까 근데 말씀드린 대로 메인 딜러 하나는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레어 소환수들이 만약에 일단 인간형, 인간, 불사, 요정, 그리고 야수 요렇게 하나씩만 레어 애들을 플러스를 만들어줘도 얘네들 가지고 160개 동기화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애들이 그때까지 여기까지 키운 다음에 160 레벨을 찍을 때쯤 되면은 이제 내 덱이 보이는 거예요.
진행자님, 그리고 정령 여러분. 방주 메타트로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덱이 정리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에픽이 몇 개가 더 많고 뭐가 더 적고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걸 확인하고 나서 이제 집중을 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어차피 걔네들은 레전더리 플러스까지 만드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이미 레전더리 플러스 이 다음에 이터널 올라갈 때부터가 문제잖아요. 그때 이제 인간, 불사, 요정, 야수, 레어를 만들었던 것들을 재료로 써가지고 집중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날의 기억은
내가 내 덱이 집중할 수 있는 곳이 어딘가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온전히 지워지지 않는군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아는 시점이 160 레벨쯤 됐을 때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에픽을 무리해가지고 레전더리 걸 만들어 놓거나 얘만 그러면은 얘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에픽 태생을 걔밖에 못 키워요. 나중에 걔가 막히잖아요. 뒤에 가서 걔가 잘 안 나오잖아. 그럼 걔를 키울 수가 없어요. 다른 애들 키울 수가 없어. 근데 160레벨까지 찍어보고 난 다음에 내 덱을 보면은 어차피 만들어 놓은 레어 파란색 레전더리 플러스 얘네들을 재료로 써가지고 이터널을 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빨간색을 만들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게 아마 요번에 제가 느낀 것 중에 아마 가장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지금 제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저 역시도 처음에 일단 탈리아가 지금 뭐 나온 것도 있지만 지금 보시면은 카렌, 자 인간형에서는 로제를 레전드 플러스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야수형에서는 루리, 그리고 요정에서는 탈리아를 지금 만들어줬어요. 이미 전 탈리아가 지금 7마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불사형에서는 카렌, 보시면은 레전더리 플러스를 만든 애들이 일반 파란색 애들이에요. 파란색 애들. 이제 얘네들을 동기화를 시켜줄 겁니다. 레벨업을 시켜줘가지고 얘네들을 120, 160까지 찍어줄 거예요. 160까지 찍을 때까지 제 덱이 어떻게 발전을 하는지를 알려드리고 거기에서 이제 집중하는 애들을 만들어야겠죠. 동기화라는 거를 잘 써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이 레벨 동기화를 잘 썼을 때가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이 레벨 동기화를 정말 잘 쓰셔야 되더라고요. 레벨 동기화를 지금은 저는 에픽을 다 넣어놨지만 나중에 되면 여기를 다 레전더리 플러스 애들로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레벨이 이제 160까지 올라가니까. 동기화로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뽑기를 할 때 동기화를 되게 중요시 여겨야 된다 말씀하시는 것도 이쯤 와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제가 리세마라를 지금 21일째? 아니 23일째 하고 있군요. 23일째 리세마라 하면서 시청자분들한테 배웠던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에픽 태생을 무리해서 레전더리를 올리지 말아라. 지금 당장 시작할 때 에픽 태생을 레전더리로 만드는 것보다 차라리 레어 소환수 애들을 레전더리 플러스까지 만든 다음에 얘네들을 이용해서 레벨 동기화를 써주면 됩니다. 동기화를 써가지고 메인 덱들을 동기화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빠돌님이 또 팁 하나 주셨는데 동기화는 4시간 전에 미리 빼놓으면 되는 거니까 이걸 보시면 돼요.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건 뭐 제가 봤을 때 꿀팁이라고 생각하는 거 여러분 다 아시는 거겠지만 내일 열리는 게 뭔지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면 잠들기 전에 인간형 게이트 여기 인간형이랑 요정을 쓰셨으면은 얘를 빼고 가는 거예요. 미리 얘를 자기 전 잠드시기 전에 저는 여기서 레벨 동기화해서 얘네들 빼버리고 그냥 주무시고 다음날 와서 바꿔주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 정도까지 먼저 팁 하나 알려드리고 리세마라 23일간 리세마라 진행하면서 알게 된 팁이고요. 이 팁은 우리 범닭빠돌님, 저희 시청자분이시죠. 범닭빠돌님께서 계속적으로 알려주셨던 팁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정확히 이해가 된 거는 요거다. 에픽 태생 무리해서 레전더리 올리지 말 것, 그리고 레어로 먼저 만들어가지고 레벨 동기화로 내 거 에픽을 쓸 것. 에픽 플러스까지는 괜찮습니다. 에픽 태생도 좋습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팁 나오는 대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